저기요, 저기요, 정신 차리세요. 지금 이럴 때가 아니에요. 빨리 도망가야 한다고요.
이제야 눈을 뜨는군.
으, 여기가 어디지? 넌 누구야?
내 이름은 스티브, 이곳을 지키는 신이다.
뭐라고 내가 신이라고? 그건 됐고 여긴 어디고 내 친구들은 어디 갔지?
네 친구들은 내가 잘 보관해 놓았다.
뭐라고 어디다가 보관했다는 건데, 그리고 얼른 날 풀어줘.
그럴 순 없다. 내 녀석은 나중에 제물로 바쳐질 거야.
내가 왜 제물로, 그것보다 너희들은 누굴 숭배하지?
우리들은 블랙단이다. 우리가 숭배하는 것은 아주 강한 신인 블랙후먼이지.
역시나 너희들의 정체는 인류연합군이 아니었군. 그럼 내 친구들도 한패인가?
당연히 그렇지. 우리 블랙단은 사실 너희 같은 외계 종족들이 지구로 오기 전부터 존재했지. 그리고 우린 그들이 깨어나길 기다렸다네. 그것도 모르고 바보같이 속다니 역시 바보로군.
너희들은 속고 있는 거야. 블랙휴먼들을 따른다고 내들을 살려주진 않아.
그건 나도 알고 있다. 우린 그저 녀석들을 따르는 것뿐이야. 무슨 짓을 꾸미는 거지? 저건 내 고향 칠 칠 에이디 행성으로 신호를 보내는 기계잖아.
놈들이 지 세븐 에이디 행성으로 신호를 보내게 둘 순 없지. 내가 막아야겠어. 이거나 받아라.
어, 저건가? 역시 엄청나게 단단하군. 내 힘으론 모자라겠어. 도구를 이용해야겠다. 뭐지? 누군가 신호기에 손을 댔군.
당신들이 진짜 인류연합군이라는 것을 어떻게 믿지?
이걸 보면 우리를 믿게 될 거야.
그래, 이제 믿을 수 있겠어. 그럼 당신들의 앞으로의 계획은 무엇인가요?
앞으로의 계획, 그건 바로 저 산 꼭대기에는 놈들의 이동수단인 비행선이 있다. 일단 저 비행선을 고장내면 당분간은 지구에서 지 세븐 에이디 행성으로 자원을 보낼 수 없게 될 거야.